2024년 6월 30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 특별 명설교 말씀. 휴거 성도들은 이 땅에 잠시 소풍 온 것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 집으로 본향 찾아 다시 돌아간다는 사실이다. 히브리서 12장 22절, 너희가 이룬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무수한 천사들의 무리와 총회와 하늘에 기록된 처음 난 자들의 교회와 모든 것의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과 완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들과 23절 하였다. 북편에 있는 위대한 왕의 도성 곧 시온산이라 불리며 온 우주의 머릿돌과 같은 곳이다. 그곳 예루살렘 성에는 장차 휴거 신부들의 장막들인 처소가 있는 곳이다. 휴거 성도들이 입성하여 들어갈 영광스러운 아름다운 처소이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들은 자신이 걸어왔던 모든 순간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이다. 삶과 환경의 역경 속에서 모든 과정을 누가 깊이 이해할 수 있겠는가? 오직 주께서 아시나이다라는 고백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이 세상에서 나그네와 순례자로 살았던 교회된 신부들이 왕권을 받아서 예루살렘성으로 영광의 몸을 입고 입성하는 시간이 초읽기로 다가오고 있다. 휴거 성도들은 변화의 몸과 거룩한 세마포를 입기를 사모한다. 지금은 예루살렘성 아버지 집으로 가는 것만 소망할 때다. 사랑은 순종이며 섞이지 않는 순전한 마음밭이다. 휴거 신부들이 예루살렘성을 들어가기란 그리 쉬운 것이 아니다. 아주 많은 아픔과 파란만장한 삶의 굴곡의 산을 넘어야 한다. 휴거 신부들은 하나님의 성전이다. 전적인 사랑과 전적인 순종과 복종과 충성이다. 하나님께서 한 가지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사랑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명령이시다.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사랑을 가지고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훼방하며 불순종의 죄를 짓는 것이다. 죽음을 보지 않고 변화의 몸을 입고 천열매 휴거 신부로서 예루살렘성으로 입성하여 들어가는 천상천하의 영광이다. 천로 역정의 그 길을 다 가고 노아 방주로 예루살렘 성인 영광의 나라 뿔라의 땅에 이르는 것이다. 뿔라는 결혼한 여자라는 뜻이다. 뿔라는 유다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회복되어 하나님의 신부가 될 것이라는 예언적 이름이다. 예루살렘 성의 신부들 장막이 휘황찬란하다. 진주 보석과 갖가지 보석집이 많이 있다. 예루살렘 성은 아름다운 도성들이다. 구름 자가용들이 다 배치되어 있다. 신부들을 섬겨줄 천사들도 배치되어 있다. 신부들을 수종드는 천사들이 말만 하면 무엇이든지 즉각 순종으로 수종을 든다. 그러나 예루살렘을 보시며 한탄하셨던 예수님께서 지금 한국과 한국 교회들을 보시며 탄식하신다. 한국 교회들이 유대인들처럼 단 하루 아니 이틀이라도 대속죄일로 참회하며 회개해야 한다. 전국 한국 교회들과 민족이 하나님 앞에 울며 통곡하며 회개해야 이 민족이 장망성의 최후를 맞지 않는다. 해산의 고통은 이미 시작되었다. 짧은 시간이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전쟁은 시작되었다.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화산 폭발, 전염병의 회오리가 몰려올 것이다. 홍수와 살을 에이는 강풍추위에 사람들이 얼어 죽는다. 무서운 하늘에서부터 쏟아져 내리는 큰 징조들이, 즉 해와 달, 별이 그 징조들을 알려준다. 몸 전체의 임신 기간 중에는 99%의 기간은 통증이 없는 기간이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는 시간이다. 그래서 해산의 고통은 14시간으로 전체 임신 기간에 비하면 매우 짧은 시간이다. 해산의 고통을 가져오는 것은 환난의 회개를 하라는 의미이다. 해산의 날은 언제인가? 교회 시대는 여섯째인의 남은 자들의 애곡소리와 울부짖음의 때다. 때가 임박해 오고 있는 이때 양다리 걸치고 믿어서는 안 된다. 계약직으로 믿어서도 천국 갈 수 없다. 휴거 성도들의 마음에 잡초가 자랄 공간에 이웃사랑으로 선하고 아름다운 생각을 심어야 한다. 그리할 때 자신의 마음속의 잡초는 사라져버릴 것이다. 그리할 때 하나님의 생수와 생명의 떡으로 밝은 빛으로 채워지니 어둠의 그림자는 들어올 틈이 없다. 인생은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의 양식으로 채워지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오늘 하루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와 사랑으로 채워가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오메가 시대의 큰 인물로서 세상에 발을 딛고 살지만 빛된 삶과 소금의 맛을 내야 한다. 그래서 성공과 실패와 행복과 불행의 가장 큰 원인은 자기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구분해서 보지 않으시고 하나로 보신다는 것이다. 생각과 말과 행동 사이는 시간적 차이는 있을 뿐이지 생각이 말이 되어 나오고 그 말이 행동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마음과 생각을 알 수 있고 행동을 예측할 수 있다. 대한민국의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은 마음과 생각이 올곧은 사람들이다. 그들을 천국에서 만날 것이다. 그 시대마다 세운 자들도 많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물이 되기 때문에 세운 것이다. 지도자는 마음이 대통이 되어야 하고 충직하고 생각이 커야 큰 사람이다. 마음이 좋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좋은 지도자다. 휴거 성도는 큰 마음을 품고 조금 남은 시간 마지막 유정의 미를 거두고 활짝 웃는 아름다운 신부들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은 느리신 것 같지만 거침없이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모든 일들을 해피엔딩으로 정해놓으신 하나님이시다. 세상에서는 염려의 유통기간은 오늘 하루라고 생각하여야 한다. 많은 걱정이 성장을 가져온다는 것이고 고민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산자의 특권이다. 사람 속에는 공포는 휴거 성도에겐 더욱 크고 큰 적군이다. 그래서 쓸데없는 걱정은 마귀가 주는 선물이다. 두려움은 대부분 머릿속에서 만들어낸 창작품이다. 그래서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 자신도 삶이 윤택하여 지리라. 잠언 11장 25절에 기록되어 있다. 건강의 비결은 강한 훈련이다. 그래서 훈련은 몸과 영혼 모두를 건강하게 한다. 하나님은 연약한 도구를 사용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천국 사다리는 생명수 사다리, 구름 사다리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목표가 천국 예루살렘성이다. 목표는 천국이고 예루살렘성이지만 십자가 죽음을 통과한 자와 낮아진 자와 겸손하고 빈 그릇이 된 자와 기름이 가득 채워진 자의 것이 천국 시온 예루살렘성의 목표가 이루어진다. 자신의 의를 죽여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여야 한다. 성령님 자신의 예복을 정결하게 잘 지킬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구하며 기도하여 정결한 예복에 흠이 가지 않도록 성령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여라. 하나님은 오메가의 말씀으로 심판하신다고 하셨다. 시온 예루살렘 도성에 들어가는 것은 큰 비밀의 문을 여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는 처음과 나중이라 하신 것은 모든 구원의 섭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기도가 멈춰지면 모든 것이 멈춰진다. 행한 대로 복이 임한다. 휴거 성도들은 즉각 순종해야 할 차례이다. 순종만이 사는 길이다. 하나님은 성경에 행하라는 말씀이 2000번 이상이나 나와 있다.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다. 주님께 나는 아무것도 아닌 피조물 인간이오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기도하기를 바란다. 두렵고 떨림이 없다면 죽은 심령이다. 순종하라. 선악과를 먹지 말라. 요단강을 건너라 등이다. 행위로 부인한다는 뜻이 무엇인가? 불순종은 가증한 자이고 심판받아 불지옥에 떨어진다. 나는 예루살렘성 신부로 꼭 가고 싶다고 간구하며 기도한다. 나의 가족, 부모, 형제, 권력, 친척과 이웃들을 기도한 모든 영혼들을 기억하셔서 큰 구원 휴거로 데려가 달라고 기도하여야 한다. 왜 세상을 붙잡아 죽겠는가? 예수님 붙잡아라. 온전히 살아난다. 자유의지는 예수님 말씀을 선택하여 아버지 집으로 가라고 주어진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땅의 일이 아무것도 아니게 보여지고 나는 나그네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승리하는 자이다. 세상의 일들이 배설물로 여겨져야 한다.
인생은 자기의 계획대로 가지 않는다. 기도는 자기의 필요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아 따르는 것이다. 전국 예루살렘성을 향하여 달려가는 자들은 신부이지만 군사이고 영혼구원 전도의 파수꾼으로서 농부이며 날마다 경주하며 달려가는 경계하는 자인 것을 알고 마음과 성품을 다해야 한다. 휴거 성도는 자신의 계획은 때로는 무너지기도 하고 실패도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는 넘어지지 않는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만나면 자신 인생은 대박 인생이 된다. 그래서 희생과 대가를 지불하고 시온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여 들어가라고 하시는 것이다. 공중 휴거의 그날에 이리로 올라오라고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실 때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 신랑 주님과 영원한 영광을 영원토록 누리는 복된 자가 되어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꼭 알아야 할 것이 있다. 내 생활의 형편이 나아지면 하나님께 헌신하겠다고 하는 것은 마귀의 속임수다. 막상 그런 날이 와도 지금 하지 않으면 하지 못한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 말씀이라면 목숨을 거는 사람이 되라. 그러나 하나님은 주도 면밀하게 세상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고 통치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이라면 세상 무엇과도 바꾸지 않을 가치를 두고 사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찬송가에는 재림 찬송 외에 환난 찬송이 없다는 것을 잘 알 것이다. 그래서 재림 찬송 외에 환난이 없고 환난 찬송은 없다. 오메가 마지막 준비하는 것은 환난 전 기도와 등불이다. 종말에 대한 지식과 정보가 아니다. 예수 보혈 찬송으로 준비하는 예수 보혈 회개, 이웃사랑, 옳은 행실과 삶이 기도가 되는 적극적인 생활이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면 악한 영들이 휴거 성도에게 접근하지 못한다. 자기 마음에 미혹의 씨앗을 뿌리지 못한다. 지금은 마지막 오메가 시대이기 때문에 메뚜기 같은 인생이 있고 짧은 내년을 기약하며 준비하는 인생이 있다. 그러나 영원 천국을 준비하는 인생은 그리 많지 않다는 것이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영생을 준비하시는 분이시다. 휴거 성도들은 예수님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보길 바란다. 왜인가 하나님이 보실 때 무음하고 전 인류의 죄값을 단번에 치를 절대적 존재는 인간들을 위하여 구약과 신약 중간에 두시고 그것을 중간시대라고 하셨다. 오죽하시면 말라기를 끝으로 400년 공백 시기를 두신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자신밖에 없음을 아시고 구속자의 길을 홀로 선택하셨다. 왜인가 인간들 가운데서 찾아볼 수 없으신 하나님의 깊으신 고뇌와 고심 끝에 하나님 자신밖에 없음을 아시고 구속자의 길을 선택하셨다. 하나님은 제2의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자가 되기 위해서 인간으로 성육신 하실 것을 작정하시고 예정하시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다시 세우셨다.
거룩하신 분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고작 마귀와 피 터지게 싸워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지만 인간적인 인생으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오심에 대해서 얼마나 평가절하하고 있는지 모른다. 하나님의 크신 목적은 단지 성도들을 죄악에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휴거 성도에게 영생을 주셔서 영원히 함께하길 위한 것이라는 것을 감사하길 바란다. 구원에 대해 간절함이 떨어지는 이유는 구원의 최종 상태인 영생의 가치에 대해서 간과하기 때문이다. 제3의 창조가 시작되고 휴거가 시작되면 휴거 신부들은 새하늘과 새 땅의 수도 하나님 보좌가 있는 새 예루살렘 성에 입성한다. 공중재림 목적은 영생체 육체를 허락하기 위함이다. 주님은 가난이라는 불편함을 이기는 길을 열어주신다. 그것이 바로 기도이다. 모든 아픔과 어려움을 이기는 길도 오직 기도이다. 기도가 무엇인가? 추운 겨울을 봄으로 만드는 은혜의 통로이다. 휴거 성도가 영적인 성숙도를 높이는 것은 자신 중심주의의 소멸이다. 그래서 성숙한 사람은 상대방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타인의 관점에서 보면 성숙한 사람인가를 알 수 있다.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자신이 먼저 사다리를 올라가겠다고 몸싸움을 하지 않는다. 상대방이 먼저 올라갈 수 있도록 사랑으로 사다리를 만들어준다. 다른 사람이 내가 만든 사다리를 딛고 정상으로 올라갈 때 사다리를 만든 사람은 비로소 성공하게 된다. 내가 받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주는 것이 성공의 척도라는 것을 알기 바란다. 기도는 간절한 외침이다. 심령이 가난하여 무너질 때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그 외침이다. 기도는 자기 심령의 곳간을 보여드리는 것이다. 돕는 분이 채워주셔야만 하는 근거를 제시하는 것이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이다. 아버지한테 구하듯이 기도는 관계 속에서 나오는 간절한 당연함인 것이다. 기도는 주는 자의 능력에 대한 신뢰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셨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신 것처럼 휴거 성도들의 기도는 예수님에 대한 전적인 심장으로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것이다. 성경을 많이 알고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을 많이 알고 많이 들었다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천국 보장받는 것도 아니다. 사랑과 믿음 가지고 가는 것이 휴거다. 육신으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휴거 성도들이 자유롭게 누리지 못한다면 얼마나 불쌍한 사람이며 억울한 인생인가? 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가? 율법에 매여 있기 때문이다. 율법은 사랑으로 완성하는 것이다.
그래서 휴거는 사랑 가지고 올라간다고 하였다. 성경은 교과서가 있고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은 성경을 해석해 놓은 전과 책 안에 정답이 다 그 안에 있다. 그래서 오메가 시대의 예수님의 말씀인 전과 정답책을 통해 휴거로 인도하여 가르치고 훈련하는 것이다. 말씀을 읽고 들으면서 자신의 머리로 해석하지 말고 헤아리지 말고 마음 깊이 가슴 깊이 새겨듣고 깨닫기 바란다. 성령께서는 성도들의 모르는 성경 구절을 깨달음을 주시거나 회개에 이르게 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 전과의 정답을 통해 자신이 아는 만큼 말할 수 있고 아는 만큼 그 권리를 누릴 수 있다. 예수님 메시지 말씀은 마음속의 법이며 씨가 된다. 그래서 말씀에 자기 인생이 휴거되어 천국으로 올라가는 내비게이션이 되어 말씀이신 성령님이 인도해 주시는 것이다. 자기 인생에 후회가 없는 삶이 되어야 하고 남는 자가 되지 말기 바란다. 배 분초까지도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휴거 성도의 심령을 만지시고 계심을 알아야 한다. 성령님을 통하여 의지하길 바란다. 자신의 하나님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 자기 생각과 마음을 방치하여 문둥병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라. 휴거 성도들은 마음을 비우고 버리고 내려놓고 성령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길 바란다. 휴거 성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많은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가 되려면 마음과 생각으로 엄습해오는 세상 것들을 제거해야 한다. 무엇으로 제거하는가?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사랑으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다. 기도는 자기 영혼의 산소 탱크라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 하나님과 교제하시고 하나님께 대화하셨다. 의논도 하시고 묻기도 하셨다. 그래서 지상에 계실 때 성공 승리로 이끌어 가신 분이시다. 예수님 자신까지도 운명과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셨다. 예수님 인간 공생애를 기도로 시작하시고 기도로 마치신 분이시다. 기도는 자기의 생명과 같다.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중간 인생이다. 기도는 한상에서 먹고 마시는 것이다. 때가 임박하다. 아멘.